자세가 좀.
<laughs> 이건 별로야? 그렇다면 감자. 으악! 감자는 어때? 떡이가 다 만지네.
턱받이 안 하고 해?
자기가 안 해줬잖아. 내가 해주라고 줬는데.
응? 됐어? 됐어?
큰일 났다. 이제 떡이가 만진다. <laughs> 여기 봐.
거기다 올려놓지 마. 응.
턱이 꼈어.
응? 아니야. 거품이 엄청 많은데? 다 먹었어?
저 언제 먹으려고 그러는 거야? 입술에 붙은 거.
밤에. 응? 등에 뭐냐?
안 쳐. 세우지 말고.
등에 뭐, 아.
응, 맞아. 그래서 향료 들어간 게 안 좋아. 음, 음, 음. 팬 여러분, 사랑해요.
하이파이. 하이파이.
짠!
<laughs>
<laughs> 잘했어.
동영상 찍어도 말은 할 건 해야지. 어떻게 안 한다 그래. 아이고 이뻐. 안녕.
응.
진짜?
잘
아니, 자기. 나 떨어뜨릴까 봐. 이게 깊은가?
긴장해. 응?
아우, 하지도 않다. 이리야, 나도야. 너 그러다 빠져. 이경아. 아구. 아구. 오잉?
음? 뭐야? 무서워했다.
오, 스피드를 죽이는데.
두번 뻥칠 것 같지 않아?
경아, 이경아, 이경아.
이제 지가 갈라 그래, 발로.
좋아해, 좋아해. 지금 재밌어해.
좋아해?
재밌어하고 있어. 재밌어해, 재밌어해.
좋아하는 거 맞아?
간다.
이거 영상 하나 해줘야겠다. 릴스로.
잘 닦았나 보네.
나 딱 타이밍 좋게 딱.
응. 야.
아니, 없어. 편의점에 안 팔아.
아니, 타임 거기 저 가베진이라서.
나 가베지 안 가요.
에이구, 이 속 쓰려?
아니, 그
아니요, 그 카이사 사려고 그랬는데 카이사 여기 근처 편의점에는 안 팔아.
아구, 아이고.
못 가진다고.
이경아, 아, 아,
좀 배부르면 집중력 떨어져.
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
응?
바지 본다. 이모 바지. 바지 맘에 들어? 자라에서 산 거 3,000원. 아구. 유경아, 여기 기본 커 어딨어? 물티슈 같은 거 없어? 물티슈? 애기 거. 아꾸까꾸. 아. 근데 웃긴다, 준비라.
응?
아, 아니야, 아니야, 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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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여기 있구나. 어머.
그리고
소금 뿌려야지. 또 먹어. 땅콩처럼 누워있다. 응? 유경아.
도대체 몇 개야?
4개.
네 개.
이 땅.
많이 왔다. 아꾸까꾸. 다 쓰러져.
아, 근데.
우와, 이거 봐. 우와, 우와, 우와. 어우, 수영 잘하네. 수영 잘하네. 자.
수영하고 왔어요. 수영하고 왔지요. 이경아. 아이고. 아이고. 그쵸. 너무 이쁜데?
응?
<laughs> 남자라고 여기 나왔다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
저희 그 짐 정리하는데 그 쓰레기 봉투랑 이게 모자라가지고 그때 거기 내려가서 받으려고 했는데 안 계셔가지고 연락드려요. 네네네.
이거 가지고 김피리, 김피리 렌즈.